지금 시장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잠시 숨 고르기라니까 다들, 어, 이거 괜찮나? 하고 불안해하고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돈 냄새 기가 막히게 맞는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곳으로 돈 보따리를 싸들고 이동 중입니다. 제가 2025년 자금 흐름 보고서를 뜯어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거든요. 비트코인으로 가는 수도꼭지는 잠겼는데 특정 알트 코인으로 가는 물줄기는 댐이 터진 것처럼 콸콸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거기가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그 흐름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xrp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작년 한해 동안 xrp 관련 상품으로 들어온 돈만 무려 37억 달러 우리 돈으로 5조 원이 넘습니다. 작년이랑 비교하면 무려 500%나 폭발한 수치예요. 남들 다 제자리 걸음 할때 혼자서 6배나 덩치를 키운 셈이죠. 여러분. 기관투자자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는 사람들인데 확신이 없다면 이렇게 큰돈을 단기간에 쏟아부을 리가 없겠죠? 이건 단순한 베팅이 아니라 확신에 찬 투자라는 증거입니다. 그럼 도대체 왜 하필 지금 xrp일까요? 이유는 아주 심플합니다. 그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그 지긋지긋한 발목의 모래주머니가 완전히 사라졌거든요. 작년 8월에 sec 소송이 끝나면서 법적으로 증권이 아니다 라는 걸 확실히 인정받았잖아요. 이 족쇄가 풀리자마자 미국에서만 현물 ETF가 5개나 쏟아져 나왔고 출시 몇주 만에 1조 원을 그냥 빨아들였습니다. 이제 XRP는 눈치 보면서 몰래 사는 코인이 아니라 기관들이 장바구니에 무조건 담아야 하는 필수 아이템이 된 겁니다. 게다가 XRP를 단순히 전송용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한번 보실까요? 출시 1년 만에 미국... 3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일본의 금융거인 SBI 그룹을 포함해서 전세계 은행들이 이걸 실제 송금에 쓰겠다고 줄을 섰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XRP 생태계가 이제는 전세계 금융시스템의 진짜 혈관이 되었다는 겁니다. 실체 없이 껍데기만 있는 코인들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라는 거죠. 혹시 이러다 물량폭탄 터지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되시나요? 데이터는 정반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리플사는 에스크로 락업을 통해서 물량을 아주 철저하게 조절하고 있고요. 오히려 시장의 큰 손, 고래들은 팔기는커녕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온체인 데이터를 까보니까 소송 끝나고 고래들 지갑이 훨씬 더 두둑해졌더라고요. 진짜 똑똑한 돈들은 지금 이 상승을 즐기면서 물량을 꽉 쥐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 아닐까요? 한마디로 지금 이 상승은 비트코인 독주체제에서 검증된 알트코인으로 돈이 넘어가는 거대한 판의 변화입니다. 기관들이 5조원을 베팅한 말에 우리도 올라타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xrp가 날아갈 때 xrp 생태계와 엮여서 조용히 하지만 더 폭발적으로 오를 종목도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기관들이 xrp와 세트로 매집 중인 히든카드가 따로 있다는 말인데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큰돈을 벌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솔직하게 제첫 시작도 여러분들과 그리 다르지만은 않아요. 주식으로 시작했고요. 코인까지 포함한다면 전업트레이드로서 벌써 7년 가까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큰 시드머니를 만나기까지 순탄치만은 않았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이라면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것은 가격이 아니라 바로 기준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는데요. 당연히 그 중심에 이 거대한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도대체 왜 세계 최강국 미국은 지금 그 누구보다 빠르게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화하고 관련 법안을 속속 통과시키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암호화폐가 이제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한 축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시작인데요. 미국이 주도하는 이 새로운 기준, 이 기준을 충족하는 코인들만 제도화 이후에도 살아남고 기간 투자자의 막대한 돈이 들어와서 진짜 폭발적인 상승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은 하나로 압축됩니다. 미국이 지금 밀어주는 기준에 맞는 코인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까지 세계를 지배해온 가장 강력한 무기, 그건 바로 달러였죠. 전쟁 없이도 한 나라의 경제를 흔들고 정책 하나로 글로벌 자금의 흐름을 틀수 있는 힘, 바로 달러 패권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패권이 흔들릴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왜냐? 국경도 없고 중앙도 없는 블록체인 기술, 즉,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빠르고 싸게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든 이 혁신은 미국에게 분명 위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이 위기를 곧바로 기회를 바꾸는 전략을 선택했죠. 그 중심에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히 1달러에 고정된 코인쯤으로 알고 계시죠? 그건 단순 아이에요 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디지털 시대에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설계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미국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를 블록체인 위에 올려 전 세계로 확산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즉, 달러가 디지털 달러로 탈바꿈하여 네트워크를 타고 더 빠르고 더 싸고 더 넓게 퍼져가게 만드는 거죠. 2025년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미 3,000억 달러 규모에 육박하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이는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글로벌 통제력을 확장하는 핵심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는 거고요. 이것은 국가 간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디지털 금융 전쟁이에요. 특히 미국은 자국 기반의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기술과 금융 규제 모두를 자기중심으로 재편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지니어스 법안을 포함한 각종 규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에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디지털 달러이기 때문이죠. 미국은 자신들의 디지털 달러를 정식화하고 시장 전체를 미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 즉, 디지털 금융 질서로 재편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움직임이 있죠. 바로 리플 XRP에요. 리플은 SEC 소송 종결 이후 규제 리스크를 벗고 제도권 진입 1순위 코인으로 급부상 중인데요. 특히 리플이 발행한 RLUSD 이 완전 준비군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지니어스 법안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이미 만족하고 있어요. 이는 단순한 코인 하나의 출범이 아니라 리플이 미국 주도의 디지털 통화 질서 안에서 공식 파트너가 되겠다는 선언이었던 거죠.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발표 직후 XRP의 가격은 폭등했고, 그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신호탄이 된 거죠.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부분입니다. 이 거대한 스테이블 코인 흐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물론, XRP의 상승세는 주목해야 마땅한데요. 하지만 저는 리플보다도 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에 집중했고, 4개월에 걸쳐 결국 이 종목을 찾아 냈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종목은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전부터 스테이블 코인과 CBDC 구축 연관성을 바탕으로 몇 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종목인데요. 이미 미국 정부가 지정한 핵심 코인 기업이며, 대형 기업들의 투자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했죠. 심지어 기관 투자자들 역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인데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저평가된 자리에서 대량의 매집 물량이 포착되었고, 대형 거래소 상장 후 빠르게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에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앞당겨진 만큼 최소 10만 프로, 최대 90만 프로 이상 폭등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 현재. 가격은 0.31달러 하나로 약 400원 정도에 불과하지만 최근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며 매집을 하고 있었고 바닥에서 추세가 전환된 지 불과 며칠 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 딱 띄워놓고 싶었는데요. 제가 화면을 모자이크한 이유가 저의 진심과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모두 공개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100% 무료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불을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